봐. X로 편미분할 거야. 근데 X 덩어리가 뭐 있어? X의 Y승 하나, Z의 X승 있지. 자, 그러면 X의 Y승 미분하면 Y 내려오고 X의 Y 마이너스 일, 그리고 와이제트, 그리고 제트엑스란 말이야. 그리고 한 놈 미분, 그 다음 요 놈 미분할 거지. 자, 그러면 X의 Y승 그대로, Y의 Z승 그대로, Z의 X승 미분은 뭐야? A의 X승, 지수함수 미분인 거야. 어, 그럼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아, 지수함수 그대로 적어주고 ln Z만 넣기로 했어. 오케이? 자, 그리고 민승이가 뭐 할 거야? 일, 이랑 일, 일, 일을 넣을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이 ln Z가 무조건 제로가 되지. 어, 그냥 이 덩어리가 사라지는 거야. 민승이 여기 넣어보면 어떻게 돼? 일, 일, 일이 돼. 그러니까 민승이가 이 형태를 보고, 아, y로 편미분해도 ln y가 나올 거고 ln, ln x가 나오겠지? 그게 또 영이 될 거고. 맞지? Z로 편미분해도 또 ln이 있어서 또 영이 될 거란 말이야. 얘밖에 없어. 그래서 하나만 제대로 구해놓고 이렇게 하고, 이제 크기를 구해야 되니까 삼 적고, 그러고 나서 민승이가 시간이 남으면 그러면 이제 다시 와서 확인을 해보는 거지. Y로 편미분을 했을 때도 일이 나오는 게 맞는지, Z를 편미분해서 일이 나오는 게 맞는지.